혹시 AI 자동화 에이전시 한번 시작해볼까 생각은 하는데 인터넷만 켜면 뭐 다들 대단한 약속만 하고 솔직히 좀 뜬구름 잡는 얘기 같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셨죠? 네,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제가 그 모든 거품 싹 걷어내고요. 진짜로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로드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좀 불편한 얘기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유튜브 같은 데서 보는 AI 자동화 영상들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거 대부분 진짜 비즈니스 솔루션이 아니에요. 그냥 와, 신기하다 하고 사람들 눈길 끌려고 만든 그냥 멋있기만 한 데모 영상일 뿐이라는 거죠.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이 약속과 현실 사이의 엄청난 간극. 왼쪽을 보면 뭐든 알아서 척척 해내는 완전 자율 AI 에이전트. 이게 바로 우리가 듣는 약속이죠. 근데 오른쪽, 현실은 어떻죠? 아, 아직은 미리 짜놓은 각본대로만 움직이고요. 결정적인 순간엔 꼭 사람이 끼어들어야 해요. 한마디로 기술이 아직 거기까지 못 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미래가 뭐 아주 멀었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먼도 그랬잖아요. 한 일, 이 년 안에 정말 숨막힐 정도로 대단한 모델들이 나올 거라고. 거의 다 왔다고요. 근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미래를 그냥 손 놓고 기다리기만 하는 건 비즈니스에선 좋은 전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당장 돈을 벌고 싶다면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 지금 당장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회는 어디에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AI workflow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우리가 잘 아는 기존에 있던 자동화 시스템에다가 엘엘엠이라는 아주 똑똑한 뇌를 이식하는 거예요. 완전 새로운 로봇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이미 잘 돌아가고 있는 시스템에다가 생각하고 글 쓰고 판단하는 능력을 추가해서 훨씬 더 강력하게 만드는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럼 이 AI workflow라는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진짜 비즈니스 전략을 짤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제가 오늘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 하나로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AI 자동화 에이전시 전략 매트릭스입니다. 사실 모든 비즈니스는요, 뭐 그게 동네 빵집이든 우리 같은 AI 에이전시든 딱 두 가지 질문으로 귀결돼요. 바로 그래서 뭘 팔 건데, 그리고 그걸 누구한테 팔 건데. 아주 간단하죠? 이 두 가지 질문이 우리가 살펴볼 매트릭스의 가로축과 세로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축이 만나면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네 가지 길이 딱 나옵니다.
자, 무엇을 팔까에 대한 답은 두 가지겠죠. 고객 한 명 한 명에게 맞춰주는 맞춤형 솔루션이냐, 아니면 하나를 잘 만들어서 여러 명에게 파는 제품화된 서비스냐. 그리고 누구에게 팔까? 이것도 두 가지. 그냥 아무에게나 다 파는 넓은 시장이냐, 아니면 부동산 중개인처럼 특정 고객층만 노리는 틈새 시장이냐. 이렇게 네 가지 사분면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축부터 한번 파고 들어볼까요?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한 결정일 텐데요. 바로 무엇을 팔 것인가입니다. 맞춤형이냐, 제품이냐.
이 그래프를 보시면 감이 확 오실 거예요. 왼쪽 맞춤형으로 가면요. 당장 돈이 들어와요. 월세 내고 밥 먹기엔 좋죠. 근데 문제는 뭐다? 내 몸이 하나잖아요. 결국 내 시간을 갈아 넣는 거라 어느 순간 성장이 딱 막혀버려요. 반면에 오른쪽 제품화는요. 처음엔 진짜 돈 한 푼 못 벌어요. 아주 고통스럽죠? 하지만 한 번 터지면 그 성장 가능성은 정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커지는 겁니다.
이 표가 두 길의 차이점을 딱 정리해주죠. 돈 버는 속도, 확장성, 리스크, 그리고 배움의 깊이까지. 맞춤형은 빨리 돈 벌고 리스크는 적지만 성장이 막히고요. 제품화는 그 정반대죠. 느리고 위험하지만 성공하면 대박인 거고요. 배움의 측면도 달라요. 넓고 얕게 갈 거냐, 좁고 깊게 팔 거냐.
자, 그럼 여러분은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이 네 가지 질문에 한번 솔직하게 답해 보세요. 첫째, 내가 지금 확실히 아는 돈이 되는 시장 문제가 있나? 둘째, 나 지금 당장 돈 벌어야 하나? 셋째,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는 어느 정도지? 마지막으로 나는 AI generalist가 되고 싶나? 스페셜리스트가 되고 싶나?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여러분의 길을 정해줄 겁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매트릭스의 두 번째 축으로 넘어가 보죠. 무엇을 만큼이나 중요한 누구에게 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략이 하나 나옵니다. 특히 사업을 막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이게 거의 필살기 같은 건데요. 언뜻 들으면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바로 마케팅은 좁게, 개발은 넓게 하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 그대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전략이에요. 마케팅은 좁게, 예를 들어 저는 부동산 중개인을 위한 AI 전문가입니다 라고 외치는 거죠. 그럼 메시지가 아주 날카로워져서 그 사람들한테 확실히 먹히겠죠. 근데 동시에 개발은 넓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다른 업계에서 일이 들어와도 어, 저희 전문 분야는 아니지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고 프로젝트를 맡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돈을 벌면서 배울 수 있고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얘기한 조각들을 한번 다 맞춰볼까요? 이 매트릭스 위에서 리스크는 최대한 줄이면서 성공 확률을 가장 높일 수 있는 제가 추천하는 황금 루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사 단계 로드맵인데요. 잘 들어보세요. 일 단계. 맞춤형 틈새 시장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부동산 중개인들을 위한 맞춤 솔루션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 단계. 이게 진짜 핵심인데 그렇게 돈 받고 일하면서 그 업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진짜 고통스러운 문제를 찾아내는 거예요. 삼 단계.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솔루션을 또 다른 맞춤형 프로젝트로 의뢰받아서 돈을 받고 만드는 겁니다. 자, 이제 뭐가 생겼죠? 이미 돈 받고 검증까지 끝난 솔루션이 내 손에 있죠. 그럼 마지막 사 단계. 이 솔루션을 제품으로 만들어서 그 부동산 시장 전체에 파는 겁니다. 완벽하죠?
이게 바로 궁극의 전략이에요. 맞춤형 서비스라는 작은 파도를 타면서 돈을 벌고 경험을 쌓고 그걸 발판 삼아서 제품화라는 훨씬 더 거대한 파도로 옮겨 타는 거죠. 단기적인 현금으로 장기적인 성장을 사는 거예요. 이보다 더 똑똑한 방법이 있을까요?
자, 이제 여러분 손에는 지도가 쥐어졌습니다. 심지어 리스크를 피해서 갈 수 있는 추천 경로까지요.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의 선택뿐입니다. 당신의 첫걸음은 이 네 개의 사분면 중 어디에서 시작될까요?